말씀은 삶의 방향을 가리키는 나침반과 같습니다. 성경 통독을 돕는 바이블 가이드입니다. 사무엘상 4장부터 7장까지를 읽습니다. 사무엘이 본격적으로 하나님의 일들을 감당하기 전 하나님께서는 블레셋과의 일들을 통해 이스라엘이 얼마나 타락해 있었는지 그리고 얼마나 하나님에 대해 몰랐는지를 고발하십니다. 형식적인 종교의 모습, 즉 경건의 모양은 있었지만 경건의 능력이 없었던 당시의 모습을 살펴보겠습니다. 블레셋과 전투가 시작됩니다. 이스라엘 진영은 에벤에셀에, 블레셋 진영은 아벡에 진을 칩니다. 결과 4,000명이 전사하며 이스라엘이 패배합니다. 이스라엘 장로들이 내린 계책은 여호와의 언약궤를 가져오자는 것이었습니다. 언약궤가 우리에게 있으니 우리는 절대 망하지 않아. 하나님은 우리 편이시니 하나님을 모르는 저들을 반드시 혼내주실 거야. 얼마나 어리석은 생각인지 모릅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은 블레셋과의 전투에서 언약궤가 있으면 이길 것이라는 착각을 한 것입니다. 아마도 여리고성을 함락할 때 언약궤를 앞세워 행진하여 승리한 선조들의 경험을 기억했는지도 모르겠습니다. 언약궤가 들어올 때 사람들은 환호성을 지릅니다. 언약궤가 승리와 생존을 보증할 것이라는 믿음, 그것이 바로 우상숭배인 것을 이스라엘 사람들은 그때까지도 깨닫지 못했습니다. 언약궤를 앞세운 이스라엘은 3만 명이 전사하며 패배하고 그들의 정체성과도 같았던 언약궤를 빼앗깁니다. 그뿐 아니라 엘리 제사장 가문에 대한 심판이 블레셋과의 전쟁을 통해 이루어집니다. 엘리 가문이 맡았던 언약궤를 빼앗긴 일, 두 아들의 전사, 이 소식을 들은 엘리 제사장의 급사, 해산하던 며느리의 사망이 그것입니다. 하나님 앞에서 중재의 역할을 하는 제사장 가문에 대한 심판은 단순히 한 가문의 몰락을 말해주는 것이라기보다는 패역한 이스라엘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이었습니다. 타락의 원인이 무엇입니까? 제사장의 타락으로 말씀이 희귀해져 버린 데 있습니다. 결국 영적 타락이 사회적 타락을 가져온 것입니다. 모세오경을 설명하며 예수를 주로 고백하는 모두가 제사장이라 말씀드렸습니다. 그렇다면 그리스도인이 타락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외면하고 세상에 더 이상 복음이 외쳐지지 않는다면 반드시 하나님의 심판이 임할 것이라는 겁니다. 성경을 읽는 것이 중요한 이유는 말씀이 희귀해져 버린 이 시대에 말씀을 읽는 한 사람을 통해 하나님의 마음, 하나님의 메시지가 외쳐지기 때문입니다.
블레셋 사람들은 전리품으로 빼앗은 언약궤를 아스돗에 있는 다곤 신전 안 다곤 신상 옆에 둡니다. 그들도 두려워했던 이스라엘의 신을 이긴 다곤의 능력을 찬양하기 위함이었겠죠. 하나님의 이름이 이방 민족에 의해 모멸받는 순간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블레셋 사람들에게 그들이 섬기는 다곤의 무가치함을 보여주실 필요가 있었습니다. 신기한 현상이 일어납니다. 마치 항복하듯 다곤 신상이 넘어져 얼굴이 땅에 닿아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능력임을 깨닫지 못한 블레셋 사람들이 신상을 다시 세우자 하나님께서는 신상을 잘라버리십니다. 지혜와 능력을 상징하는 신상의 머리와 손이 잘렸습니다. 거기에 쥐로 인해 전염되는 피부병으로 죽음에까지 이르게 하는 독한 독종까지 더하십니다. 아스돗 사람들은 그제야 이 모든 일들을 하나님의 심판으로 여기고 언약궤를 아스돗에서 가드로, 가드에서 에그론으로 옮깁니다. 언약궤가 옮겨가는 도시마다 동일한 사건이 생기자 블레셋의 지도자들은 논의 끝에 원래 있던 곳으로 보내기로 합니다. 언약궤가 블레셋에 있은 지 7개월이라는 시간이 흘렀습니다. 블레셋의 지도자들은 언약궤로 인한 재앙을 피하고자 언약궤를 이스라엘 땅으로 돌려보낼 방도를 모색합니다. 제사장들과 복술자들은 블레셋의 5도시와 그 지도자들을 상징하는 금독종 5개와 금쥐 5마리를 멍에를 메어보지 않은 젖나는 소 2마리가 끄는 새 수레에 속건제로 드릴 금을 실어보내라고 조언합니다. 그때 만일 궤를 실은 수레가 벧세메스로 가면 이 재앙은 하나님께서 내리신 것이고 그렇지 않으면 우연히 일어난 일이라고 말합니다. 어떻게 됐을까요? 언약궤를 실은 수레는 벧세메스로 직행합니다. 젖이 나는 어미소를 송아지와 따로 떼어놓으면 모성 본능에 의해 송아지를 향해 가는 것이 자연의 이치입니다. 그런데 어미소가 송아지에게로 가지 않고 벧세메스로 갔다는 것은 언약궤를 인도하고 계신 분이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보여주는 겁니다. 언약궤를 본 벧세메스 사람들은 기뻐하며 번제를 드립니다. 그러나 여호와의 궤를 들여다본 까닭에 5만 70명이 죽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민수기 4장 15절에 보면 성물은 만지지 말지니 죽을까 하노라 라고 기록합니다. 또한 4장 19절과 20절은 일반 백성들이 성물에 접근하는 것조차 금합니다. 하나님의 거룩을 범하는 일이었기 때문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벧세메스 사람들이 언약궤를 들여다본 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가볍게 여긴 행동이었습니다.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마음이 없었던 겁니다.
또한 5만 70명이 죽었다는 문장에서 그렇게 많은 사람이 벧세메스에 살고 있었을까라는 의문이 들기도 합니다. 물론 고대의 도시들은 정확한 인구조사가 되지 않았습니다. 인구가 많은 대도시였다면 현대의 고고학적 조사로 밝혀질 수 있었겠지만 그렇지 못한 것으로 볼 때 벧세메스의 인구가 5만 명 정도 되었던 것으로 추측합니다. 그렇다면 이 본문은 어떻게 이해해야 합니까? 여러분의 성경에도 19절 5만 70명을 죽이신지라 라는 문장에는 5만이 괄호 안에 표시되어 있을 텐데요. 유대의 역사가였던 요세푸스는 70인으로 기록하고 있고 히브리 여러 사본에 5만이라는 숫자가 빠져 있습니다. 보통 히브리인들이 숫자를 기록할 때 두 개의 수 사이에는 5만인과 70인이라는 접속사가 있어야 하는데 그런 관례를 어기는 것을 볼 때 많은 학자들은 기록할 때 생긴 오류라고 말합니다. 그러나 오류라는 단어 때문에 오해하지는 마십시오. 필사본상의 오류지 성경의 가치나 무오성이 훼손될 수는 없습니다. 필사 또는 전달 과정 중의 오류지 성경 자체의 오류는 아니라는 점입니다. 언약궤가 기럇 여아림으로 돌아온 지 20여 년의 시간이 흘렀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때서야 비로소 언약궤를 돌보려는 마음을 갖습니다. 이제 성경의 카메라는 사무엘에게 고정됩니다. 사무엘은 예루살렘에서 북쪽으로 약 13km 정도 떨어진 해발 784m 고지대로 망대, 파수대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는 미스바로 온 이스라엘을 모읍니다. 보통 집회를 소집할 때는 힘을 모으는데 그 목적이 있지만 미스바 집회는 모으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본연의 자리로 흩는데 목적이 있었습니다. 피폐해진 이스라엘이 하나님의 나라답게 개혁하는 원동력은 그들의 정치적 목적을 가지고 힘을 모으는 데 있었던 것이 아니라 우상을 버리고 하나님을 향하여 돌이키는 본래 만들어진 대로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하는 데 있었던 겁니다. 사무엘과 함께 이스라엘 백성들이 번제를 드리려 할 때 블레셋이 기회를 틈타 공격하지만 사무엘의 간절한 부르짖음으로 블레셋은 패합니다. 사무엘은 에벤 에셀이라는 돌을 세워 하나님께서 도우셨다는 것을 모두에게 각인시킵니다.
언약궤는 이스라엘 민족에게 큰 의미를 지니고 있습니다. 출애굽 당시 언약궤가 나아갈 때 전진했고 언약궤가 멈춰서면 이스라엘 백성들도 멈추었습니다. 그들은 늘 언약궤를 앞세웠고 하나님을 경험했고 그 뜻에 순종했습니다. 언약궤는 이스라엘 사람들의 삶의 이정표이자 엔진이었습니다. 그러나 그것이 상징을 넘어 의지하는 것이 될 때 언약궤는 우상이 되고 맙니다. 성경, 하나님의 말씀이 중요하다고 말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이 내 삶과는 전혀 관련 없이 이건 하나님의 말씀이니까 거룩한 거야 라며 책에 기록된 문자로만 거룩하게 여기고 그대로 살지 않는다면 그것 역시 우상에 불과한 겁니다. 예수님은 언제나 하나님의 말씀대로 사셨습니다. 그분에게 하나님의 말씀은 형식으로서의 말씀이 아닌 본질로서의 말씀이었고 경전으로서의 말씀이 아닌 삶으로서의 말씀이었다는 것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